자유한국당에서 계파 문제로 다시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. 그동안 계파가 없어졌다고 강조해왔지만 총선이 가까워지면서 친박계 약진이 두드러지자 벌어진 일입니다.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.
자유한국당은 최근 이십 대 국회 마지막 예결특위 위원장으로 친박 핵심으로 꼽히는 김재원 의원을 선출했습니다.
유효한 수단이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
당초 황영철 의원이 내정돼 있었지만 내정 당시 당원권 정지 상태에 있던 김재원 의원이 경선을 요구하자 당 지도부가 받아들였습니다.
그래서 끝까지 정의당에서 정계퇴를 통해서.
탄핵 정국에 탈당했다가 복당한 비박계 황 의원은 경선을 포기했고 잘못된 계파 본색이 드러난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
막상 자리싸움이 시작되니까 잘못된 계파의 본색이 아주 온전히 드러나는 상황을 목도할 수 있게 돼서 대단히 아주 실망스럽고.
예결특위 위원장에 앞서 당 사무총장 자리도 친박계 박맹우 의원이 맡았습니다. 그동안 장외투쟁으로 지지층 결속에 집중하면서 물밑으로 가라앉았던 계파 갈등이 되살아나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.
친박이라고 하는 뭐 계파가 지금 뭐 활동을 한다든지 하는 것도 없고 계파가 무슨 역할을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예. 이런 가운데 신정치 특위에서 준비하고 있는 내년 총선 공천 규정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한 달 전 언급됐던 이천십육 년 총선 공천 후유증 책임을 물어 특정 계파를 겨냥할지 아니면 친박 비박 모두 수긍할 공천 규정을 내놓을지 계파 갈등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.
국민의례도 하지 않고 아무 사전 이런 행사도 하지.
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.